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 절에서 삼십사 절을 본문으로 하여 우리 가정은 지상천국같이 행복한가? 우리 가정은 지상천국같이 행복한가? 이런 주제로 말씀을 드릴 때에 은혜가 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가정 행복하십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천국 같은 복된 가정입니까? 해리슨이라는 사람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세상에는 하나님이 세운 신성한 단체가 둘이 있는데 하나는 가정이요, 또 하나는 교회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제일 먼저 사람을 지으셨습니다. 그리고 가정을 만들어 주신 겁니다. 그래서 가정은 소중한 겁니다. 그렇게 귀한 우리 가정 하나님 허락해 주셨습니다. 천팔백오십이 년 사월 십일 미국인 한 사람이 아프리카 알, 알, 알제리에서 사망했습니다. 그로부터 삼십일 년이 지난 후 미국 정부는 알제리에 군함을 보내서 그의 유해를 이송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유해가 도착하자 뉴욕 시장과 대다수의 국무위원 그리고 대통령까지 참석하는 대대적인 환영식이 거행되었습니다. 이같이 거대한 환영식은 한 이유는 그 유해가 즐거운 곳에서는 날 오라 하여도 내 쉴 곳은 작은 집 내 집뿐이리 라고 하는 이 시작으로 시작한 즐거운 나의 집 Home Sweet Home이라고 하는 그 노래를 작사한 미국인에게 가정의 소중함과 가치를 일깨워준 이 사람이기 때문에 이렇게 큰 환영식을 했다는 것이에요. 그는 존 하워드 페인이라는 사람입니다. 돈 한 푼 없이 유랑할 때 지은 시랍니다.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가장 좋은 곳은 가정이, 가정이란 말이지요. 가정을 세워주신 하나님은 교회를 세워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에 교회를 세우신 것은 지상에 사는 모든 사람들이 장차 천국에 가게 하기 위함입니다. 우리에게 가정을 주신 것은 지상에서 천국까지 살다가 장차 영원한 천국에 가게 하시기 위함이라고 믿어지는 것이어야 됩니다. 우리 신앙인들의 가정은 지상에서 작은 천국이 되어야 합니다.
또 그렇게 믿어야 됩니다. 교회가 장차 천국이라면 가정은 오늘의 천국이, 천국이어야 한단 말입니다. 그럼에도 집, 하우스는 있는데 홈, 가정이 없다는 말을 합니다. 가정이 있어도 건강하지 못한 경우가 참 많습니다. 가정이 무너지고 있거나 아예 가정을 부정하려고 하는 사람까지 생겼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기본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가정이 만들어지려고 하면 남녀가 함께해야 가정이 되는 겁니다. 부부의 만남을 자신의 선택이나 부모의 선택이 아니라 하나님이 짝지어 주셨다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스스로 나눌 수 없다고 인정해야 합니다. 미국의 여류 언론인 방송인이며 앵커 우먼인 바바라 월터스라고 하는 분이 있었습니다. 이혼녀였습니다. 아주 똑똑하고 미모의 여인이었습니다. 이혼하고 살다 보니까 마음에 고독감을 느껴서 재혼하려, 재혼하려고 생각했습니다. 이번만은 제대로 결혼하겠다 그러면서 자기의 적성을 컴퓨터에 입력하고 자기 적성에 맞는 후보를 모집했습니다. 그 후 굉장한 많은 남자들이 지원했었습니다. 그들을 전부 살펴보면서 자기 적성과 가장 어울리는 남자를 좁혀서 줄여갑니다. 마지막에 드디어 한 남자가 나왔습니다. 누구였을까요? 전에 살던 남자, 이혼했던 남자였습니다. 갈아봐도 소용이 없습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그렇게 맞도록 짝을 지어주신 겁니다. 이것을 알아야 합니다. 가정은 하나님이 만들어 주셨지만 행복은 가족이 만드는 것입니다. 복은 하나님이 주시지만 행복은 자신들이 만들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행복은 부모가 만들어주는 것이 아닙니다. 누구도 만들 수 없습니다. 자신들이 만들어야 합니다. 상대를 바꾸려고 하기 전에 자신을 바꾸어야 합니다. 사람은 누구라도 약점이 있습니다. 단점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어느 분은 어느 분의 고백입니다. 결혼 초에 상대에게 단점이 보이더랍니다. 그래서 고쳐주려고 잔소리를 했습니다. 그때마다 부부싸움입니다. 이런 것은 고치하지 않아요? 그러면 반응은 당신이나 고치세요. 그럴 겁니다. 안 됩니다. 상대의 단점을 고치려는 생각보다는 자기 자신을 고치겠다고 생각해야 합니다. 상대를 고치겠다는 생각은 버려야 합니다. 어느 분의 고백대로 자기 아내를 위하여 삼십 년간 계획을 세우고 별별 방법을 동원했는데 안 되더랍니다. 맞는 말입니다. 이것을 생각해야 합니다. 상대에게 부족한 점이 있기에 내가 필요하다고 계산해야 합니다. 결혼은 백 점짜리는 없습니다. 이십 점짜리, 삼십, 삼십 점짜리 사람들이 모여서 백 점짜리 가정을 만들어야 한다는 것이에요. 이게 바로 천국 가정이 되는 겁니다. 오늘 주신 말씀 중에서 보여주는 이상적인 가정, 어떤 가정입니까? 하나, 믿음의 가정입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사 절 온 가족이 하나님을 믿었으므로 라고 하였습니다. 가족이 누구를 믿고 삽니까? 가장을 믿는 가족들입니다. 그래서 가장은 항상 무거운 책임감을 가지고 살아가게 됩니다. 내가 잘못되면 온 가족이 어려움을 당한다는 것을 이 중압감을 갖게 되는 것이지요. 가족은 가장을 믿는데 가장은 누구를 믿고 살아야 합니까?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어야 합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믿어야 합니다. 그러면 온 가족이 하나님을 믿게 될 것입니다. 그 다음부터는 그 가정은 복된 가정이 될 것입니다. 믿음의 가정 어떤 가정인가요? 먼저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고 삽니다. 믿음이란 맡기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염려를 맡깁니다. 사람이 살면서 수많은 일들을 겪게 됩니다. 생각지 아니했던 돌발적인 사건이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게 걱정거리가 되고 문제가 됩니다. 갑자기 부도가 나게 되었습니다. 갑자기 육체적으로 건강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자녀들에게 위험한 일이 생겼습니다. 그런 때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가족이 모여서 예배드리면서 기도합니다. 주님, 이것을 맡깁니다. 지혜를 주세요. 해결할 길을 주세요. 그때 마음속에 확신을 주실 겁니다. 새로운 방향으로 생각이 나고 그대로 순종하고 나니까 좋은 결과가 나타납니다. 맡길 데가 없다는 것은 불행한 일입니다. 우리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 모든 염려를 내게 맡겨라. 주께 맡겨라. 책임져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참된 행복은 믿음 위에 굳게 서서 사는 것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 중심으로 사는 가정입니다. 믿음은 내 중심이 아니에요. 하나님 중심으로 살 때 그게 믿음인 것입니다. 자기 중심이 될 때는 참 믿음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내 중심에 있으니 자신이 좋아야 하고 자신의 마음에 맞이한다면 이는 인본주의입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께 영광을 위한 것이어야 됩니다. 내가 믿음으로 살고 있는가 분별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신이 하는 일이 정당하고 바르다고 생각하였는데 어쩐지 마음에 기쁨이 없고 평안이 없다면 이건 하나님의 뜻이 아니구나. 중심이 내 중심이었기 때문이다. 내가 한 일은 손해가 본다 하더라도, 다른 사람이 좋은 평가를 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주님이 기뻐하시고 아버지가 원하시는 일이라면 행하는 것, 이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이 믿음이요, 이것을 아버지가 기뻐하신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 가진 사람들은 우리 아버지가 그 가정을 복된 가정으로 만들어 주시는 겁니다. 믿음의 가정은 항상 예수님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가는 가정입니다. 믿음이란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의미합니다. 사람의 마음속에 여러 가지 욕구가 있습니다. 욕구 중에는 친화 욕구가 있는 것입니다. 친화 욕구가 무엇입니까? 다른 사람들과 함께 화목하고 살고 싶은 것이에요. 어떤 불안감에서 살고 싶지 않아요. 불안은 어떤 위험이 닥칠 것이라고 두려울 때 느끼는 감정이지요. 현대인들에게 가장 크고 무거운 병은 무엇입니까? 불안이라고 말합니다. 마음에 불안이 있으면 다른 이와 함께 있기를 원한다는 겁니다. 미국의 사회심리학자 사우터라는 사람은 불안감이 노출된 이들에게는 친화 욕구가 강력하게 나타난다는 것을 실험으로 보여주었습니다. 자신을 이해해주는 사람과 함께 있기를 원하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는 불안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누구와 함께 있어야 합니까? 우리의 영원한 임마누엘 주님과 함께 살아, 살아가야 합니다. 각 가족들이 그래야 됩니다. 어느 날 목사님께서 심방하시게 되었답니다. 아파트가 들어서고 이사하신 들이 많이, 많으니까 전도하러 가신 거지요. 초인종을 눌렀는데 잘못 눌렀습니다. 자기 신자가 아니었어요. 조표가 붙은 것을 보니까 신자인 줄 알고 찾아갔는데 아니었던 것이에요. 젊은 세대에 나옵니다. 목사님은 할 말이 없으니 이렇게 말했어요. 예수 믿으란 말을 하지 못하고 이 집에 예수님이 계십니까? 물었습니다. 그때 그 부인은 저는 교회, 단, 교회 나가요. 아니, 그것을 물은 게 아니라 이 집에 예수님이 계시냐 그 말이에요. 제 남편은 집사님이고요. 우리 어머님은 권사님이세요. 저희 남편은 성가대 대장이고요. 저도 교회 나갑니다. 아니, 그게 말고요. 이 집에 예수님이 계신가? 그거 물었습니다. 예수님의 사진을 걸어놓는다 놓고 자동차 앞에 십자가 걸고 다닌다고 해서 신앙이 아니에요. 진정 우리 가정에 예수님이 계시고 나의 삶의 현장에 주님이 계시고 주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믿음인 것입니다. 믿음의 가정은 자기 혼자 사는 게 아니에요. 주님과 함께 하심을 믿고 살아가는 거예요. 이런 가정은 우리 아버지가 축복하신 가정입니다. 두 번째, 행복한 가정, 복된 가정이 되려고 한다면 온 가족이 구원받는 가정입니다. 삼십일 절, 누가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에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 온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구원받는 가족이 복된 가정입니다. 예수를 믿으면 구원입니다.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멸망받을 사람이 살게 되는 것, 영생 얻게 되는 걸 말하는 것입니다. 사형사, 사형수에게 사면장이 나오고 그가 공을 세운 사람이라고 상받게 된다, 되었다면 얼마나 귀한 일입니까? 이와 같은 것이 바로 구원인 것입니다. 우리는 다 사망 아래 있었습니다. 출생이라는 역을 출발하여 죽음이라는 종착역으로 가고 있습니다. 종착역에 내리면 가는 곳이 있습니다. 거기 어디입니까? 천국이 아니면 지옥입니다. 둘 중에 한 곳으로 가야 합니다. 요즘은 빠른 열차가 생겼습니다. 케이티엑스라는 하는 열차지요. 열차 타고 아무리 빠르거나 느리거나 내려야 할 종착역이 있습니다. 종착역이 가까워지면 내릴 준비를 합니다. 우리가 장성한 시대가 되어서도 죽음을 기다리고 있는 것은 기억해야 됩니다. 그러면 준비가 무엇입니까? 사람이 세상에 살면서 다섯 가지 분명한 계획을 세우라고 말을 합니다. 다섯 가지 계획이 뭐냐? 하나는 생계, 먹고 사는 계획이지요. 둘째는 신계, 바로 몸, 가정 어떻게 하고 살 것인가. 세 번째는 가계, 집안을 이끌고 이끄는 문제, 가문의 장래에 대한 계획을 세우라는 것이에요. 네 번째가 노계입니다. 늙음을 계획하는 거지요. 다섯 번째가 뭡니까? 사계, 어떤 모습으로 죽음을 맞이할 것인가에 대해서 계획하는 것입니다. 생계, 신계, 가계 다 잘 되었는데 사계가 잘못되었으면 큰 문제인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고 복음으로 구원받은 가정은 이미 사계가 준비된 가정이지요. 그게 바로 구원인 것입니다. 기독교의 복음은 다른 종교와 다릅니다. 우리가 예수 믿는 것은 수양이나 도를 닦는 것이 아닙니다. 구원의 종교입니다. 예수를 믿는 것은 바로 천국 간다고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들, 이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꽃 중에 꽃입니다. 꽃은 다 다른 게 아니에요. 다 다른, 같은 게 아니에요. 꽃 가운데는 조화가 있고 생화가 있습니다. 조화는 보기가 더 좋을 수 있어요. 그러나 조화는 생명이 없는 겁니다. 향기가 없는 거예요. 종교는 다 같은 것이 아닙니다. 구원의 종교, 생명이 있느냐 없느냐, 이게 중요한 것이지요. 구원이 있는 종교, 바로 교회에 나오면 누구라도 되는 게 아니에요. 예수 믿고 구원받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예수 믿어야 구원입니다.
어린 손자가 할아버지에게 이런 편지를 썼더랍니다. 할아버지, 나는 할아버지를 좋아해요. 할아버지 사랑해요. 내 걱정이 하나 있어요. 할머니는 예수 믿고 세상을 떠났는데 분명히 천국 가셨어요. 우리 아빠 엄마도 예수 믿는 집사님이시며 분명히 천국에 가시게 될 것이에요. 할아버지는 어떻게 해요? 할머니가 지금 천국에서 할아버지 오시기를 기다리고 계실 거예요. 우리, 우리와 함께 예수 믿고 천국 가시면 좋겠어요. 그 손자의 편지 받은 할아버지는 충격을 먹었습니다. 손자의 편지를 받고 할아버지가 교회 나와서 등록하면서 나는 손자 녀석 때문에 교회 나왔습니다. 나도 천국 가게 해주세요. 그랬답니다. 예수 믿으면 구원받는 겁니다. 나만 구원받는 게 아니고 온 집이 구원받았다. 그 집은 천국 가정, 행복한 가정이 되는 겁니다. 요한복음 칠 장 십이 절 말씀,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 주셨다. 아들 있는 자마다 영생이 있다. 요한 일서 오 장 십이 절 말씀이에요. 우리 가정에 돈도 있고 다 있어야 되지만 예수님과 함께 살아야 됩니다. 예수님 있는 가정, 구원받은 가정이 되는 것이에요. 예수 믿으면 놀라운 사건이 벌어집니다. 평안합니다. 구원받은 가정이기 때문에 평안합니다. 여러분들 남편 사랑하시지요? 아내 사랑하시지요? 그래도 예수 믿으십니까? 안 믿으시면 예수 믿도록 해야 됩니다. 지옥에 가는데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불치의 병에 걸렸다고 한다면 남편 붙잡고 울게 하는데 지옥 가는 남편을 붙잡고 한 번이라도 울어본 일 있으신가요? 예수 믿자고 진정으로 전도해 보셨습니까? 성, 성 프랜시스가 이런 기도를 했답니다. 주여, 지옥이 존재한다는 것을 알면서 어찌 천국을 즐길 수 있겠습니까? 주여, 저주받은 자들을 불쌍히 여기시어 천국으로 들여보내 주시든지 아니면 저를 지옥으로 보내서 고통받는 자들을 위로하게 해주세요. 그리고 만일 그들의 고통을 덜어줄 수 있다면 없다면 나를 차라리 지옥에 그들과 함께 고통을 나누게 하소서. 이런 기도 할 수 있으십니까? 이렇다면 우리는 불신 가족들을 전도해서 우리 가족을 예수 믿는 가정, 행복 가정, 행복한 가정으로 만들어 보시기 위해서 기도하고 기도하고 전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우리 가정이 천국 가정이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천국 가정은 어떤 가정입니까? 크게 기뻐하는 가정입니다. 오늘 기쁨이 있는가? 빌립보 간수가 예수를 영접했습니다. 그리고 크게 기뻐했다고 했습니다. 기쁨의 행복입니다. 기쁨은 마음에 평안할 때를 말합니다. 가정에 기쁨이 있다면 그 가정은 행복한 가정이 되는 겁니다. 기쁨은 마음에 생수와 같은 것이에요. 여러분들, 생을 즐긴다는 것은 뭡니까? 만족한 삶을 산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기쁨이 있는 삶은 생을 즐긴다는 말과 같은 것입니다. 하루하루 시간을 보내는 것이 아니라 즐거운 삶이어야 합니다. 부부가 즐기면서 살아가시는 가정이 진정한 행복한 가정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불안, 불안으로 혹은 불만으로 삽니다. 기뻐할 이유가 없다는 거지요. 이게 우리의 슬픈 일입니다. 사람이 기뻐할 때가 언제입니까? 무슨 일을 성취했을 때 기뻐합니다. 작은 것이라도 목적으로 세우고 노력하였는데 그게 이루어졌을 때 기뻐하지요. 기쁨을 갖고 싶은 것을 소유할 때 생기는 것이지요. 가정의 기쁨은 화목할 때 기쁩니다. 서로가 노력해야 합니다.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다고 하였습니다. 다른 이들과 갈등이 생겨서도 화목하게 하는 것이 마땅한 일인데 가족 간에는 늘 화목해야 합니다. 서로가 양보해야 합니다. 자기 주장이 없어야 합니다. 자기 주장하다가 다투는 것이지요. 기쁨이 있을 리가 있겠습니까? 상대방을 세워줘야 합니다. 가정의 기쁨은 서로가 감사하고 사는 가정입니다. 옥사장의 집에 복음이 들어갔습니다. 예수 영접했습니다. 믿었습니다. 구원받았습니다. 이게 무엇이 생겼습니까? 이제는 감사가 생긴 것입니다. 기독교의 가정에는 예수님 모시고 항상 감사하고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께 감사해야 됩니다. 가족 구성원들이 서로서로 감사해야 됩니다. 그때 기쁨이 충만하게 되는 것입니다. 세계 제이 차 대전 가장 긴 밤 등을 집필한 작가 코넬리어스, 코넬리어스 라이언은 오 년간 암으로 투병하다가 사망하였습니다. 병중에서도 매일 아침 감격스러운 목소리로 감사의 기도를 드렸답니다. 하나님, 좋은 날 주심을 감사합니다. 심한, 심한 이 어려운 가운데서도, 고통 가운데서도 감사해 드릴 수 있는 것 또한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다섯 가지를 감사 조건으로 감사했다는 것이에요. 무엇 때문에 감사합니까? 물었어요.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첫째, 사랑하는 당신을 볼 수 있는 것다는 것이 감사하고, 두 번째는 가족들의 음성을 들을 수 있다는 것이고, 세 번째는 병마와 싸울 힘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무엇보다도 감사한 것은 주님이 지금 나와 가까운 곳에 계시다는 사실이요라고 말하더랍니다. 믿음으로 사는 사람의 모습입니다. 천국 가정, 복된 가정이 바로 이런 가정입니다. 여러분들, 애청자 여러분들, 여러분의 가정이 예수를 믿고 구원받은, 구원받은 가정이 되어야 됩니다. 온 가족이 구원받아야 됩니다. 믿음으로 사는 가정이 되어야 합니다. 주님과 함께 사는 가정이 되어야 됩니다. 그로 인하여서 크게 기뻐하면서 행복하게 살아가는 복된 성도님들 가정이 꼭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승리합시다.